일월 둘째 주 강남구 일자리 정보입니다. 주식회사 극동 지엔에스에서 스포츠센터 내 여성 사우나를 관리할 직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고졸 이상의 학력이 있으면 경력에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압구정로입니다. 강남 노년 데이케어 센터에서 조리원을 모집합니다. 학력과 경력에 상관없이 요양보호사 일 급 자격증이 있는 분들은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며 근무지는 논현로입니다. 네스프레소 빌딩에서 건물 야간 경비 업무를 담당할 직원을 모집합니다. 경력과 학력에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압구정로입니다. 알디에스 주식회사에서 사무실 청소 직원을 모집합니다. 고졸 이상의 학력이 있으면 경력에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하며 중년층 여성분들을 우대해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봉은사로이며 주 육 일 근무제입니다. 알디에스 주식회사에서 빌딩 경비원을 모집합니다. 경력에 상관없이 지원 가능하고 근무지는 봉은사로입니다. 사랑의 홈케어에서 재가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 경력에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하며 근무지는 서초구 나루터로입니다. 주식회사 하이모 서초지점에서 인포데스크 직원을 모집합니다. 전문대 졸업 이상의 학력자를 모집하고 있으며 근무지는 서초구 강남대로입니다. 반포 에스케이뷰 아파트에서 기계실 시설 주임을 모집합니다. 삼 년 이상의 경력자를 모집하고 있으며 근무지는 서초구 반포 사동입니다.